Remember me, though I have to say goodbye. Remember me, don't let it make you cry. For even if I'm far away, I hold you in my heart. I sing a secret song. 안녕하세요, 간마더입니다. 네, 저 리뷰 오늘은 아시다시피 코코고요. 아, 이제 약간 코코 느낌으로다가 지금 원피스랑 이거 이거 이거, 이거 뭐야 이거 숄더 아니에요, 이거 천택인데 이렇게 숄 느낌을 내면서 해봤고요. 지금 여기는 에어컨이 되지 않고 엄청 덥기 때문에 네, 옷을 갈아입고 리뷰를 진행해 볼게요. 그냥 코코 기타예요. 어, 코코 기타 이거 크기는 우쿨렐레보다 조금 더 큰 크기고요. 이게 사면은 박스에 약간 오픈 박스에 들어있는데 그 가격은 거의 한 오만 원대에 구매를 했어요. 근데 이것만 있으면 코코는 다 했다 생각해서 음, 구매를 했습니다. 이걸 사면 오픈 박스 안에 악보가 있어요. 지금 악보를 여기다 붙여서 제가 보면서 불렀는데 보시면 이렇게 연주법이 이렇게 있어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 버튼은 세 개가 이렇게 있고 일 번, 이 번, 삼 번 이래가지고 보시면 번호가 있어요. 일 번 뭐 어쩔 때 이렇게 그냥 번호 누르지 않고 한번 내리고 일 번 누르면서 같이 내리고 이런 식으로 해서 들어있는 연주법이고요. 어, 노래는 그 연주법 노래는 네 가지가 있는데 영어가 아니에요. 하나만 영어고 나머지는 이렇게 영어가 아닌 걸로 되어 있어서 따라 부를 수가 없겠더라고요. 그래서 가장 메인인 Remember Me를 잠깐 연습해서 해보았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칠 때마다 이렇게 불이 들어오는 이런 거. 그래서 아, 좀 비싸긴 해요. 그러니까 장난감 치고는 비싸지만 그래도 코코를 좋아하신다면 뭐 구매해도 나쁘진 않을 것 같아요. 이 디테일 보세요. 짜라란. 이렇게 해골 디테일. 그리고 여기는 다 프린팅이고요. 어, 이렇게 그리고 버튼은 세 개, 불이 들어오고 보면은 여기 이렇게 스위치가 있어요. 그래서 지금 일 번, 이게 저도 잘 모르겠어요. 이, 이 가운데는 아예 꺼지는 거고 일 번이랑 할 때는 소리가 다른 건가 했는데 그건 같지도 않아요. 보세요. 일 번과 똑같죠? 그래서 이게 뭐 단조 장조로 나누나 했는데, 어? 그런가? 아, 그러네. 어? 똑같은데 잘 모르겠다. 보시면 먼저 이 피규어의 크기는 대략 한 십 센티미터, 십일 센티미터 정도 되는 크기의 피규어예요. 그래서 그렇게 크지 않은 피규어고요. 그래서 나름 관절에 이렇게 다 들어가 있어요. 저는 이거 개봉하지 않을 거예요. 왜냐면은 일단은 코코니까. 어, 굿즈가 별로 없는 코코고 자리도 없고요. 그리고 이거를 왠지 개봉하면은 자립이 별로 안 될 것 같아요. 조금 이런 사람 피규어는 관절이 다 이렇게 있기 때문에, 어, 저는 개봉하지 않고 이렇게 박스채로 보관을 할 거고요. 조금 아쉬워요. 뭔가 그런 아저씨스럽게 만들어서 귀엽지 않고 요게 조금 아쉬운? 이게 지금 영상, 티, 핸드폰이 비치는데 영상이 보이실까요? 그래서 미구엘이 원래 한, 한쪽 이빨이 약간 이렇게 벌어졌나요? 그래서 이렇게 여기가 약간 땜빵처럼 이렇게 되어 있고요. 나름 살짝 보조개가 들어가 있어요. 근데 얼굴 자체도 너무 시커멓고 원래 까만긴 하지만 뭐랄까 조금 아저씨상이랄까? 어, 그래서 조금 아쉬운. 헉! 허, 뭐냐 이거. 벨이고요. 역시 자립이 조금 어려워요. 보시면 아시겠지만 보이세요? 어, 자립되네? 여기 팔. 헉! 어, 근데 어, 만지면 안 되겠다. 이거 왠지 마텔이 조금 그렇게 견고하게 만든 것 같진 않거든요. 이 허리도 움직이고요. 여기 원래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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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릎 쪽 관절이랑 팔 관절이랑 손목 관절 그리고 머리 이렇게 움직이는 것 같은데 여기 팔이랑 발 관절은 거의 굳어 있어요. 억지로 했다가 부러질 것 같아가지고 그냥 이렇게만 <laughs> 하는 걸로. 다시 이게 혓바닥이 이거 봐요. 아, 좀 징그러워. 아, 좀 별로다. 아, 귀여운데 좀. 지금 현재 이베이에서는 이십사 점 구공, 구공 달러에 팔고 있더라고요. 근데 이거는 아마존에는 시세가 계속 바뀌어요. 그 판매자가 가격을 올릴 때도 있고 갑자기 뭐 타임 세일처럼 좀 할인할 때도 있고 이런 거거든요. 근데 저는 이거를 십사 점 구오 달러에 구매를 했고요. 어, 더 오를 수도 있고요. 더 떨어질 수도 있어요. 그래서 그거는 약간 타이밍이랄까? 어, 아마존은 약간 타이밍으로 구매를 해야 돼요. <laughs> 그 다음 이 미구엘은 조금 그래도 아저씨 느낌이 안 나요. 왜냐면은 제 얼굴이 하얗거든요. 그리고 조금 더 원작과 잘 표현을 아이고, 한 것 같고요. 이렇게 보시면 얼굴 여기 보면 돌리면은 그냥 생 얼굴이 나오고 그러나 봐요. 그래서 앞뒤로 머리가 어, 그것도 징그러. 는 제가 가지고 있는 기타보단 퀄은 많이 떨어지지만 이 피규어에 맞게 잘 구색은 잘 맞췄네요. 음. 이거는 지금도 가격이 제가 산 거랑 똑같아요. 어, 이십 달러, 이십 점 삼공 불에 구매를 했습니다. 단테 버전이고 죽음의 단테 혀도 말랑말랑할 것 같아요. 이거 보면 여기까지 나와 있는데 아, 초록색 혀고요. 아, 만지진 않을게요. 그냥 이렇게 색감은 잘 나왔고요. 어, 저는 색감 때문에 그런지 조금 더 마음에 듭니다. 제가 지금 있어서 이 꺼내서 날개를 연결을 해야 될 것 같고요. 위에 근데 찾아봤을 때 이십삼 점 구구 달러에 어, 판매를 하고 있고요. 저도 아마 그쯤 어, 그러니까 미구엘, 요 미구엘의 고조 할머니죠. 음, 증조 할머니가 코코고 고조 할머니 그 위 코코의 엄마, 음, 라고 보시면 되고요. 어, 아, 좀 닦기, 어? 아, 이 치마가 보실려요. 보이시나요? 이것도 약간 이 단테 혀 같은 그런 재질로 실리콘 같은 느낌으로 이 치마를 이렇게 표현했네요. 그래서 딱딱한 소재가 아니라 이렇게 해줘서 저는 또 좋네요. 어, 이렇게 이렇게 보면 이 앞치마도 약간 실리콘 같아요. 그리고 얼굴 조형도 괜찮고 마이크도 이렇게 있어요. 그래서 어, 구성은 괜찮고요. 어, 이 저는 구 점 칠팔에 구매를 했고요. 여전히 지금도 구 달러, 거의 십 달러에 판매가 되고 있네요. 가격 변동 없이 아직도 변동. 제일 제가 산 것 중에 가장 비싼 아, 헥터가 인기가 제일 많더라고요. 싱잉도, 싱잉 피규어도 그렇고 이 그냥 일반 피규어도 지금 이것만 해도 삼십 불이 되고 있거든요. 지금 삼십 불이거든요. 그래서 가장 비싼 피규어고요. 되게 인기가 많나 봐요. 그래서 헥터의 그 낡은 기타, 어, 누가 빌리죠? 이것도 낡은 기타랑 그 찢어진 옷 표현도 있고요. 어, 안에 이렇게 다 척추가 보이는 그런 얼굴도 그래도 잘 나왔어요. 모자도. 그래서 음, 완전 빌런이죠. 진짜 때리고 싶게 생겼네요. 턱도 엄청 <laughs> 밑에 턱이 엄청 크다. 하관이 엄청 크네요. 이가 보이고요. 어, 다리도 이렇게 옆에서 보시면 이렇게. 그래서 여기에도 가지고 있는 핵, 기타와 진짜 헥터의 기타랑 똑같이 생겼어요. 그래서 구성은 아마 똑같이 들어갔고 추가로 모자가 더 들어가 있네요. 그래서 크기는 얘가 조금 빌런스럽고 몸이 커요. 확실히. 이거 보세요. 다부지죠? 이렇게 이렇게 해도 이렇게 해도 헥터가 커 보여요. 몸이. 그쵸? 그래서 이 빌런이라 그런지 그러 조금 올랐어요. 저는 십육 불 정도에 샀거든요. 지금은 이십 불이 넘었네요. 그래서 혹시 뭐 코코 관심, 그 애완동물이라고 해야 되나? 어, 그런 거잖아요. 저승에 있는. 그런데 이렇게 보시면 아시겠지만 확실히 제일 잘 나온 것 같고 크기도 제일 크고요. 뭔가 멋있어요. 이렇게 뒤에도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 페티타는 네, 그래도 다른 이런 누구야 헥터, 헥터나 델라크루즈보다는 오히려 싸요. 저는 지금 현재는 십칠 점 구팔 거의 십팔 불에 어, 판매를 하고 있고요. 저는 십육 불, 한 십오 점 구 몇 뭐 이렇게 해가지고 구매를 했었습니다. 근데 퀄은 크기와 퀄은 저는 이 페티타가 가장 좋습니다. 다 쏟아부어서 약간 현타가 온 상황이고요. 다음에는 조금 조용히 할게요. 지금까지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 리뷰로 돌아올게요. 안녕. Remember me, so I have to say goodbye. Remember me. 다시.